발표의 제목은요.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소상공인 대상 착한 플랫폼 구축입니다. 케이티의 채욱 팀장님께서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KT 이에스지 경영 추진실의 채욱이라고 합니다. 이에스지는 어, 요즘 그, 그 트렌드죠. 사회적 그 가치를 실현한다든가 사회공헌 활동, 아, 한마디로 사회공헌 활동이 이렇게 변천해서 현재는 이에스지라고 이제 Environment, Social Governance, 그래서 그 환경이 좀 추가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환경이 굉장히 또 중요한 또 그 현실이 되었으니까요. 코로나십구가 우리 작년에 일월부터 우리나라에도 들어가, 들어와서 이게 많은 것들을 변화시켰는데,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산업에서 여러 분야에서 다 노력을 했는데 기업들의 사회공헌 활동에서도 분명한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뭐 레거시한 사회공헌 활동이 분명 다 있는데 코로나십구가 들어옴으로써 그런 활동보다도 가장 어려운 계층, 또 본인들이 이제 주위에 있는 어려운 계층, 취약계층들이 눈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분야로 사회공헌 활동을 바뀌게 됐고, 또 사회공헌 활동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부분도 좀 변한 것 같습니다. 각자 각 사회에서 해왔던 것들을 아, 이제는 좀 합쳐서 해야겠구나. 좀 어차피 비즈니스가 아니고 사회공헌 활동이기 때문에 같이 했을 때 더 시너지가 있구나. 즉, 어, 모수가 많아졌을 때 효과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, 아무튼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도 분명하게 코로나십구 이후로 많이 변화하게 되었다. 이런 그 전, 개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짧게 예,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뭐 아까 이전에 발표해 주셨는데 자영업자들이 이백팔십만 자영업자가 굉장히 어려웠죠. 그 다음에 예술 쪽 공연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예술 쪽이 굉장히 어려웠던 데이터고요. 아, 이것은 이제, 이제 마이크 포터 이 책에 왜 기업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한가, 여기 책에 나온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같이 모여서 할 때 도움이 된다. 지역사회 문제는 지역사회에서 해결을 해야 된다. 뭐 이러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고려했던 것은 어, 광화문에 저희 회사의 본사가 있기 때문에 광화문에 인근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광화문에 인근 소상공인들이 다 어려워하고 있고 폐업을 하게 돼 눈으로 보게 되는데, 같이 점심 때 나가서 줄 서서 먹던 식당이 이제 문을 닫게 되었네요. 얼마나 안타깝습니까? 우리 기, 우리 기업만이 아니라 그 옆에 기업도 같이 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같이 이런 의견을 나누었습니다. 그래서 컨센서스를 이뤘고 그럼 우리가 하나로 뭉쳐보자 그랬습니다. 그게 이제 지자체 또 정부, 엔피오까지 확장이 되었죠. 기업들은 기업이 가용할 수 있는 자원들을 투입하고 사회공헌 활동을 협력하는 겁니다. 그다음 공공에서는 이런 활동들을 정책이나 이런 것들로 지원하고 비영리 기관에서는 그런 인사이트 부분을 보게 하고 끝단의 부분이죠. 예를 들자면 어, 소상공인들의 갖고 있는 컨텐츠, 뭐 구두방이가, 구두방이 됐든 꽃집이 됐든 이런 컨텐츠를 한 군데 어디다 올려놓으면 어, 우리 케이티라는 기업만이 들어와서 그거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여기 주위에 있는 뭐 현대해상, 뭐 라이나생명, 뭐 여러 기업들이 있죠. 뭐, 뭐 한국무역보험공사, 세종문화회관 여러 기업들이 들어와서 이걸 같이 구매할 수 있다면 좋겠구나. 즉 모수가 많아지면 좋겠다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오프라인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도 이 오프라인, 어, 온라인 플랫폼이 필요하다는 것을 어, 느끼게 되었고요. 아, 자, 이건 이제 조금 이제 요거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각 기업의 예, 사회공헌 활동 내용들을 발췌했던 내용이고요. 뭐 소외계층 지원이라든가 아동 청소년 대상 나눔 기부 여러 가지 각자 기업에서 하고 있는 어, 그 사회공헌 활동을 list up해서 방향을 세웠고 그것들을 그 한 방향으로 나눠 있는, 그러니까 영역이 똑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그쪽 기업에서 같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죠. 어, 세 가지 방향으로 저희가 나눴고요. 뭐 예를 들자면 광화문 원에듀라고 해서 랜선 공부방, 뭐 쉐어하우스 이런 것들이 아, 아젠다로 있는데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하는 기업들은 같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. 그다음에 뭐 어, 환경에 관련된 것은 이런 이런 아젠다로 같이 했으면 좋겠다. 그다음에 코로나십구를 위해서는 뭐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세종문화회관에서 연극을 보여준다든가 공연을 좀 해준다든가 아니면 뭐 그 자영업자 식당들한테 밀키트를 만들게 해서 임직원들한테 판매를 하게 한다든가 이런 것들로 예, 같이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아, 추진 일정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이게 이제 아이티, 아이티 회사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오프라인으로 같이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것이 공급과 수요가 안 맞더라고요. 예를 들면 줄을 서가지고 도시락을 뭐 산다던가 밀키트를 산다고 했을 때 나는 뭐 갈치조림을 사고 싶은데 다 떨어진 거예요. 그리고 몇 번 줄을 서 있어야 되고 한 삼십 분, 한 시간씩 줄을 서 있어야 되고 이런 불편한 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예, 플랫폼이라는 것을 저희가 만들었고 케이티라는 회사는 플랫폼 회사니까 어, 이거를 좀 어, 직원들하고 고민을 끝에 만들었습니다. 나눠정 앱이라는 앱을 만들었고 또 유연하게 또 고도화시켰습니다. 즉 각사에서 이 플랫폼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. 사회공헌 활동하는데 또 여기에서 많은 중소상공인들의 콘텐츠를 올리고 각사의 임직원들이 들어와서 구매할 수 있게 하고 또 거기서 value들이 일어나게 한 거죠. 여러 가지 에, 뭐 가치들이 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잘 활용되고 있고요. 사랑의 밀키트, 뭐 사랑의 효박스 이런 것들 하고 있고 어, 농산물 꾸러미까지 하고 있습니다. 급식 납품업체들이 어려웠잖아요. 그래서 농산물 꾸러미 같은 것들도 여기 들어와서 보고 구매할 수 있도록 했고, 각사에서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것들도 올려서 홍보도 하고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또 변형을 해서 진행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이건 주요 활동 사진인데요. 이렇게 식당에서 밀키트 전문 식당도 아닌데 식당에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했고, 몇 개는 개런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반절은 회사가 지원하고 반절은 임직원이 낸다, 이런 모델이었고요. 일 대일. 예. 그리고 어, 자, 중소 상공인들의 어려움만 해결하는 게, 이거 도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섯 개를 밀키트를 구매를 하게 되면 한 개는 그 인근에 있는 취약계층, 뭐 독거노인이나 소녀가장들 한테 갈 수 있도록 하고, 그 배달은 그러면 누가 하느냐? 이제 자원봉사센터에서 어, 그쪽 취약계층에 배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합을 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굉장히 사례가 많이 있는데요. 이런 사진으로 보시게, 보시고요. 각 사회에서도, 각 기업에서도 어, 인사동이 이천십칠 년 사드 문제 때문에 조금 중국인들이 발이 끊겼고, 또 코로나로 발 끊기고, 발이 끊기고, 또 정부의 규제가 있습니다. 정통 교, 고, 교구라든가 이런 것만 팔게 되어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인사동도 문을 다 닫네요. 굉장히 어려운 시즌이더라, 어, 시기더라고요. 그래서 인사동에 있는 여러 가지 잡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내서 우리 임직원들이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좀 견뎌낼 수 있도록. 그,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일, 이, 삼, 사 차까지 정부 지원금을 통해서 어, 단발성이지만 예, 지원을 하지만 우리 이 기업들이 나서면 이런 것들이 좀 지속적이고 끊임없이 할 수 있도록 자꾸 ideation도 해야 되고 소상공인도 돕고 임직원들도 좋을 수 있는, 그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같은 value를 가지고 갈 수 있어야 이게 계속 지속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같이 고민하고 있고요. 이 광화문 원팀에 소속되어 있는 많은 기업들의 실무자들과 협의체도 만들고 한 달에 한 번씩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온라인으로도 지금 지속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광화문 원팀에서 서, 뭐 어, 서대문 또 뭐 무슨 저 테헤란로 원팀, 뭐 또 남대문 원팀, 그다음에 세종시 원팀 이렇게 해서 확장돼서 기업이 예, 사회 공헌 활동을 어차피 해야 된다면 이런 것들을 같이 하고 협력할 때 시너지가 있으니까 이런 장을 좀 확산돼서 따뜻한 사회, 아름다운 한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십구 발생해서 어, 굶어서 죽는 사람이 없었는데 굶어 죽는 사람들이 발생이 돼서 참 안타까웠습니다. 그러나 종로에서는 굶어 죽는 사람 한 사람도 없게 하기 위해서 일을 시작했던 거고요. 일이 전국적으로 좀 많이 확산되어서 어, 좀 어, 그렇게 되기를 저희는 희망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
네, 발표 감사드립니다, 팀장님. 기업하고 공공기관, 비영리기관이 광화문 원팀이라는 걸 만들었다는 게 너무 멋진 것 같고요. 어, 공동 프로젝트를 실제로 연합해서 <laughs> 그런 아이디어를 내고 실제 실행하셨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발, 혹시 이 발표에 대해서 질문이나 뭐 의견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네, 말씀 부탁드립니다. 줌으로 참석하시는 분들은 채팅방에 질문을 미리 남겨놓을 수도 있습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?
질문 하나 해주셔요. 발, 발표자가 이렇게 그 우리 교수님이 질문 하나 해주실까요?
<laughs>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실제 그런 아이디어는 낼 수 있지만 실행하는 조직을 잘 보지는 못했거든요. 근데 시, 정말 실행하실 때 혹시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고 어, 어떻게 추진하셨는지 그 스토리가 좀 궁금합니다. 뭐 찾아다니셨는지.
그렇죠. 찾아다닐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처음에는 우리가 어떤 조직이 있었던 거 아니고 어떤 프로세스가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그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우리가 이, 이런 프로젝트를 이렇게 간다 이런 게 없었거든요. 그냥 무작정 찾아갔죠. 근데 이제 민간 기업에서 오니까 영업사원인 줄 알고 그게 약간 아, 참 어려웠고요. 이제 자기가 어려운데 뭘 또 와서 팔려고 하느냐 이런 게 되게 어려웠고요. 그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근에 있는 그 광화문 인근에 있는 자영업자 오십 개만 일단 다녀봤습니다. 오십 개를 다녀봤고 설득을 했고 삼십 분 이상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 팔, 매출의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다 삭, 마이너스 됐고 자기네가 썼던 아줌마들도 내보냈고 그 아줌마, 아주머니도 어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런 안타까운 현실들을 다 말해줬고 저희는 그대로 어, 가지고 와서 이런 인사이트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지를 처음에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던 게 사랑의 도시락이에요. 도시락. 그러니까 우리 임직원들이 재택도 하지만 임직원들이 구내식당에서 먹거든요. 근데 도시, 구내식당 밥 먹지 말고 여기에 있는 도시락을 좀 가져와갖고 이걸 먹어라.
그래가지고 도시락 만 원짜리를 식당에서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서 임직원들은 오천 원에 먹고 저희 회사에서 오천 원 해주고, 그래서 그 도시락으로 조금 조금씩 살아났죠. 월세라도 좀 내주고. 근데 이게 도시락이 우리 케이티에서 도시락 만드는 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? 도시락 회사도 아니고 상공인들이 만드는 회사. 예를 들자면 도시락 한 판이 있는데 여기에 물 만드는 회사, 반찬 만드는 회사, 껍데기 만드는 회사, 이런 회사들이 다 모인다면 도시락 한 세트가 조금 더 잘 원활하게 팔릴 수 있겠구나. 이렇게 시작해서 뭐 사랑의 농산물 꾸러미, 사랑의 밀키트 이렇게 계속해서 칠 차까지 됐습니다. 일곱 번째까지 이 시리즈가 연속이 돼서 이 광화문에 있는 소상공인들이 그래도 살아날 수 있었던, 조금 도움이 됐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됐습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짤막한 질문 하나 더 줌에 남겨져 있어서요. 정리를 해드리면 혹시 케이티 엔터프라이즈의 소상공인 플랫폼 잘나가게를 아시죠? 그거하고의 지금 설명해 주신 활동과 혹시 연관성이 있을까요? 접목된 사례가 있으시다면 짧게 답변 부탁드립니다.
어, 그 서비스는 알고 있지만 아직 이제 나노정 앱이라는 저 앱이 이제 저희가 이제 만들어냈고, 여기에다가 이제 잘나가게 그 콘텐츠를 케이티에서 개발한 거니까 잘나가게라는 서비스를 여기에 이제 같이 붙여서 콜라보해서 아마 같이 한다면 그 중소상공인들의 그 콘텐츠도 잘 홍보를 하게 할 수 있고, 어? 또 우리 나노정을 통해서 뭔가 사회공헌 활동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, 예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